일 픽을 해야 했습니다. 왜냐고요? 몇 번째 픽에 있든 top이든 미드든 항상 나랑 바꾸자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일 픽이 편해요. 포기요? 아니요. 서폿을 먼저 고르면 그제야 팀이 조용해지거든요. 그리고 항상 기대는 없었습니다. 서폿이니까 뭐 그 한마디면 끝이죠. 하지만 그 덕분에 서폿은 자유로워졌습니다. 누구도 바라지 않으니 나는 내 방식대로 움직입니다. 핑 찍고 로밍하고 시야 먹고 내가 움직이는 곳에 팀의 시선이 따라오죠. 한타가 터지면 먼저 들어가고 먼저 눕고 그 다음에야 모두가 달려옵니다. 킬은 없지만 흐름은 내가 만들죠. 눈에는 잘 띄지 않지만 없으면 모두가 불편한 자리, 그게 서폿입니다. 누군가는 무미건조하다고 말하지만 서폿만큼 극적인 포지션도 없어요. 시야를 뚫고 타이밍을 만들고 각을 보는 순간 모두가 같은 각을 보며 전투가 시작됩니다. 무언가를 지켜낸다는 재미, 혼자 다 해도 이긴다는 쾌감과는 다른 함께 살아남는 쾌감, 그게 서폿이 가진 가장 강한 딜이죠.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기에 내가 보여주는 것마다 전부 놀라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일 픽을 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게임을 설계합니다. 서폿은 어렵지 않습니다. 모르면 어렵게 보일 뿐이죠. 알고 나면 진짜 재밌습니다. 서폿만 알 수 있는 은밀한 비밀 하나 살짝 나눌게요. 팀원한테 여기 조심해 하고 핑을 찍을 때마다 나는 마치 투명 망토를 두른 마법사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내가 위험에 빠지면 아, 내가 왜 이렇게 무모해졌지 하며 혼자 멋쩍게 웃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서폿의 조용한 마법 같아요. 와드를 꽂을 때는 정말 신중해야 해요. 눈치 보면서 팀원 눈에 딱 걸리지 않는 곳에 살짝 꽂는데 그 자리야말로 적 시야를 몰래 갈아엎는 우리만의 비밀 통로거든요. 갑자기 팀원들이 서폿 어디 갔어 하면서 당황하면 나도 모르게 심장이 콩닥콩닥 뛰죠. 나는 그림자처럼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는데 왜 안 보이지 하는 마음이랄까요. 그리고 가장 아끼는 무기는 먼저 눕는 용기예요. 한타가 터지면 아무도 시키지 않아도 나는 먼저 뛰어들고 몸을 던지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먼저 쓰러졌는데도 팀원이 안 달려오면 아, 오늘은 혼자 희생했구나 하면서 자기 위로를 하는 법도 같이 배워야 해요. 이게 묘하게 우리 서폿만의 매력 중 하나랍니다. 그래서 서폿은 늘 눈에 잘 띄지 않는 존재예요. 눈앞에 화려한 킬은 없어도 뒤에서 전투의 흐름을 살짝살짝 이끌어간다는 뿌듯함이 있죠. 이런 걸 알게 되면 서폿을 단순히 그냥 뒤에서 조용히 서 있는 사람으로만 보지 않게 될 거예요. 이런 비밀스러운 서폿의 삶 속에서 나는 오늘도 조용히 움직이고 핑 하나의 사랑을 담으며 또 한 번 팀의 숨은 중심축이 되어 있답니다. 그 모습이 누군가에겐 보이지 않아도 나에겐 매 순간 반짝이는 별빛 같은 순간이에요. 한타가 시작되면 나는 마치 고요한 바람처럼 원딜 옆을 스르륵 스며들어요. 그 순간 눈빛으로 준비됐지 하고 묻고 핑으로 여기 위험해 살짝 알리죠.
원딜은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나도 모르게 미소가 번져요. 딜교는 말이 필요 없어요. 내가 살짝 적 뒤쪽으로 시선을 던지면 원딜은 그쪽으로 화살처럼 쏘아붙이고 나는 반대로 적의 시야를 짓눌러 딜교의 균형추를 맞추죠. 우리 원딜과 나는 마치 무언의 대화를 나누는 쌍둥이처럼 싸움의 리듬을 맞추는 듀엣이에요. 딜교가 길어지면 나는 적의 사소한 틈을 찾아내 여기 좀 조심해 핑을 찍으며 원딜에게 은밀히 알려줍니다. 그 순간 원딜의 화살은 좀 더 예리해지고 적의 마음은 흔들리죠. 우리 팀원의 공격이 맞물려 돌아가는 그 조화는 마치 오케스트라가 절정에 다다르는 순간 같아요. 그리고 만약 적이 너무 깊게 들어온다면 나는 어이 그만 좀 와라 하듯 몸을 던져서 우리 원딜을 보호하는 데 집중합니다. 내가 먼저 눕는 순간 원딜은 더 자유롭게 움직이고 팀원들은 그 틈을 타 전장을 휘젓죠. 이런 순간들 덕분에 나는 비로소 내가 이 팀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구나 하는 따뜻한 감정을 느낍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누군가는 반드시 나의 움직임을 느끼고 그걸 믿고 따라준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힘인지요. 서폿과 원딜, 그리고 팀원들의 조용한 합주가 한타를 완성하는 비밀의 레시피입니다. 누구 하나 튀지 않아도 모두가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비로소 빛나는 순간이 찾아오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